할렐루야! 나는 내 안에 있는 생명을 인식합니다. 나는 영생을 가진 자입니다. 영생은 하나님의 생명이며 내가 예수님을 영접할 때 이 영생은 내 안에 주어졌습니다. 이 조에의 생명이 내 영과 혼과 온 육체에 가득합니다. 나는 내 능력으로 살지 않습니다. 나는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삽니다. 나의 탁월함은 주님의 능력입니다. 나는 오늘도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며 나의 세상을 정복하고 통치하며 다스립니다. 할렐루야! 이천이십사 년 팔월 삼 일 토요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육신은 당신의 말을 들을 것입니다. 육신은 당신의 말을 들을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칠 절 말씀. 네 말로 의롭다함을 받고 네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네 말로 의롭다함을 받고 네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아멘. 말씀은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또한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말씀으로 지으시고 모든 것을 말씀, 즉 그분의 말씀의 능력으로 보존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오늘의 본문 구절을 통해 보듯이 말은 당신의 영원한 거주지를 결정합니다. 죽고 사는 것이 말에 달렸습니다. 그렇다면 당신은 말로 어떤 일을 했습니까? 말을 어떻게 사용했습니까? 당신이 연습해야 할 일 중 하나는 당신의 육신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육신이 건강하고 온전하게 유지하도록 당신의 말을 사용하십시오. 당신이 건강하고 강건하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당신의 온 존재와 생체기관이 완전하다고 자주 선포하십시오. 당신의 육신에게 말한다면 육신은 당신의 말을 들을 것입니다. 인간의 육신은 훈련이 필요한 동물과 같습니다. 당신의 육신에게 당신이 원하는 바를 주장한다면 육신은 당신에게 굴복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육신의 모든 부분에는 지능이 있습니다. 당신이 당신의 육신에게 지시를 내리고 당신에게 복종하도록 주장하십시오. 시간이 지나면 당신의 육신은 당신의 말을 듣는 일에 익숙해질 것입니다. 아직 이렇게 해본 적이 없다면 이제 의식적으로 연습해야 합니다. 당신의 뇌, 머리, 폐, 간, 신장, 심장, 혈액 등에 말하십시오. 이것은 당신이 그것을 하지 않았다면 의식적으로 실천해야 하는 것입니다. 뇌, 머리, 폐, 간, 신장, 심장, 혈액 등과 대화하십시오. 당신의 육신 중 어떤 부분이나 장기가 아프거나 문제가 있는 것 같다면 그것에게 치유되라고 말하십시오. 그러면 당신의 말을 따를 것입니다.
야고보서 삼 장이 말하는 바를 기억하십시오. 당신은 자신의 몸 전체를 말로 다스리고 길들일 수 있습니다. 야고보서 삼 장 이 절부터 오 절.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 몸도 굴레 씌우리라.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 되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아멘. 당신의 육신에게 생명을 말함으로 건강을 유지하십시오. 성경은 온전한 혀는 생명나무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그 성령님께서 당신 안에 거하시고 당신의 육신에 생명을 주셨습니다. 그분께서 당신을 생명과 불멸에 이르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자주 이렇게 선포하십시오. 성령님은 내 몸의 생명이십니다. 따라서 나는 아픔, 질병, 허약함, 이 세상의 요소들로부터 자유합니다. 하나님을 송축합니다. 할렐루야! 자, 우리의 말은 강력하고 하나님의 말씀은 전능합니다. 특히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을 가졌고 그 이름은 모든 것이 무릎 꿇고 순종하게 하는 능력입니다. 오늘 말씀의 실제는 우리가 주 안에서 건강한 삶을 사는 데 필요한 중요한 말씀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말로 우리 몸에 명령할 수 있고 우리 몸은 순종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깊이 인식하고 우리 입의 권세로 언제나 신성한 건강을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함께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나의 말에 능력이 있게 하시고 권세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나는 나의 몸에 생명을 말하기로 결단합니다. 나의 육신은 신성하고 불멸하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살아가고 언제나 충만합니다. 따라서 나는 언제나 신성한 건강과 활력 가운데 살아갑니다. 성령님은 내 몸의 생명이시며 그러므로 나는 아픔, 질병, 허약함, 이 세상의 악한 요소들로부터 자유합니다. 나의 몸은 나의 말에 귀 기울이고 순종하도록 훈련되었습니다. 오늘도 나는 내 몸의 모든 사지와 장기에 건강을 선포하고 내 몸은 신성한 건강을 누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한 번 더 따라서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나의 말에 능력이 있게 하시고 내 말에 권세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나는 나의 몸에 생명을 말하기로 결단합니다. 나의 육신은 신성하고 불멸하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살아가고 언제나 충만합니다. 따라서 나는 날마다 신성한 건강과 활력 가운데 삽니다. 성령님은 내 몸의 생명이시며 그러므로 나는 아픔, 질병, 허약함, 이 세상의 악한 요소들로부터 자유합니다. 나의 몸은 나의 말에 귀 기울이고 순종하도록 훈련되었습니다. 오늘도 나는 내 몸의 모든 사지와 장기에 건강을 선포하고 내 몸은 신성한 건강을 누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여러분의 몸에 신성한 건강을 선포하고 건강하십시오. 할렐루야. 하루를 시작하는 고백기도. 사랑하는 아버지, 주 예수 이름 안에서 내가 맡기기만 하면 주님께서 내 상황들에 역사하시는 것을 믿습니다. 주님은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그러므로 나는 오늘 주님께서 주님이 예비하신 최고의 경로를 따라 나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나는 오늘 주님께서 내게 만나도록 계획하신 사람들만 만날 것이며, 내가 듣도록 계획하신 것만 들을 것이며, 내가 말하도록 계획하신 것만 말할 것입니다. 나는 오늘 성령님의 기름 부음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기능합니다. 나는 오늘 예수 이름 안에서 빛 가운데 걷습니다. 오늘 제 삶에서 만나는 사람 중에 우연히 만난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아버지, 예수 이름으로 다스리는 영이 오늘 내 안에 역사합니다. 나는 두려움을 거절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십니다. 나는 오늘 실패를 거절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는 승리자이기 때문입니다. 주 예수 이름으로 나는 정복자보다 더한 자입니다. 아버지, 내 안에 주님의 임재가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내 안에 탁월한 영이 역사하고 있음을 감사합니다. 나는 어리석은 행동이나 어리석은 말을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내 영을 지키며 성령님과 교제가 나에게 지혜로운 모략을 주십니다. 나는 오늘 성령님을 통해 사람들을 대할 것입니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과 상황과 사람들을 볼 것입니다. 오 주님, 감사합니다. 모든 좋은 것들이 오늘 내 삶에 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그것들을 주 예수의 이름 안에서 받습니다. 또한 나는 오늘도 주는 자로 살 것입니다. 나는 예수 이름 안에서 축복을 주는 자입니다. 나를 만나는 사람은 복을 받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는 복의 근원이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나는 오늘 나의 몸을 주님께 내어드립니다. 내 몸의 모든 조직과 모든 뼈들을 성령님께 내어드립니다. 나는 오늘 주님의 살아있는 성전입니다. 주님, 나를 통해 말씀하시고 나를 통해 움직이시며 나를 통해 역사하시고 내 안에서 말씀하시옵소서. 내가 그 말씀에 순종하겠나이다. 신성한 건강이 내 안에 있습니다. 나는 내 몸에 질병이나 약함이나 고통이 있는 것을 거부합니다. 내 몸의 모든 세포 조직이 하나님의 생명으로 채워졌습니다. 나는 예수 이름으로 신성한 건강을 누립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주님, 명철의 영과 지식의 영이 내 안에 역사하는 것으로 인해 주 앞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공부하고 그것을 이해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들을 때 나는 그 말씀을 이해하고 그 말씀은 내 안에서 역사할 것이며 내 입은 그것들을 계속 말할 것입니다. 나는 오늘도 내가 받은 계시들과 하나님의 일들에 대해 담대하게 말할 것입니다. 주님, 지금 열방이 나를 기다리고 있으며 나는 지금 그곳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보내셨습니다. 나는 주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자입니다. 나는 세상에 전할 메시지를 가지고 있고 그들은 그것을 들을 것입니다. 세상이여, 기대하라. 내가 가고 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